한국판 그린 뉴딜의 하나로 2.4기가와트 발전 규모의 서남권 해상풍력 사업이 본격적으로 닻을 올렸는데요. 사업 성공을 위해 전라북도와 두산중공업 등 풍력발전 업체들이 협력을 약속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강동엽 기자입니다.
바다 위로 힘차게 도는 여러 기의 풍력발전기. 문재인 대통령은 전북의 바다에서 펼쳐질 서남권 해상풍력 사업에 높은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해상풍력 사업은 오는 2028년까지 14조 원을 들여 풍력발전기 300여 기를 설치해 2.4기가와트 규모의 발전단지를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2030년 세계 5대 해상풍력 강국으로 도약하는 것입니다. 주민들께 더 많은 수익이 돌아가도록.
어민들의 동의라는 큰 산을 넘어 사업이 속도를 내게 됐지만 과제가 적잖습니다. 타 지자체 역시도 해상풍력 사업을 역점 사업으로 추진하고 있어 기업 유치와 물량 확보 등에서 경쟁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전라북도와 사업 추진의 핵심 업체들이 머리를 맞댔습니다. 두산중공업과 효성중공업, CS윈드 등 5곳이 참여해 업무 협약을 체결한 겁니다. 이들 업체들은 전북에서 풍력발전기 등 제품 생산에 적극 나서기로 하고 공장 투자 의지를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도에서 이렇게 지원해 주시는 걸 바탕으로 해서 이 지역의 고용 창출 그리고 지역 경제 발전에도 도움이 되도록.
도는 해상풍력 발전기가 사업에 적용될 수 있도록 돕고 기업의 투자 지원을 아끼지 않기로 했습니다.
우수한 기술을 마음껏 발휘를 하셔서 지역과 나라를 지키는 그린 에너지를 만드는데 적극 협조해 주시고 동참해 주시기를.
전라북도와 업체들의 협력이 사업 성공으로 이어져 어촌 상생과 풍력산업 육성, 조선업계도 살아나는 계기가 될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강동엽입니다.